아이들 소풍 도시락 재료를 준비하기 위해서 한살림 호평 매장을 방문했어요. 6월 1일부터는 토요일도 오후 8시까지 연장 운영한다니까 참고하세요. 장보기 시작! 매장에 들어오자마자 족발을 보고 계십니다. 족발이 드시고 싶은 장여사님입니다. 어묵, 두부, 단무지, 슬라이스 햄, 그리고 아이들 주먹밥 가루, 미숫가루, 김밥김, 과자, 돌김, 그리고 또 과자. 이번엔 엄마 과자, 아이들을 위한 쭈쭈바까지. 장보기를 모두 마치고 아이들은 신나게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습니다. 맛있니? 한 입만 주면 안 되겠니? 드디어 소풍 가는 날, 아이들은 정말 정말 신이 난 듯합니다. 오늘의 김밥은 남양주 장여사님이 수고해 주십니다. 시금치를 데쳐줍니다. 데친 시금치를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꼭 짜줍니다. 달걀을 붙여주고 채 썬 당근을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또 슬라이스 햄도 옆에서 잘 구워줍니다. 이날은 장여사님이 참 수고하셨습니다. 고마워요. 김을 펴고 그 위에 밥을 한 주먹 올려줍니다. 밥을 얇게 얇게 꾹꾹 눌러서 펴주고 달걀을 올려주세요. 슬라이스 햄을 올리고 어묵을 올리고 그리고 맛살, 단무지, 시금치, 채 썬 당근을 가지런히 올려놓은 후에 달걀을 반으로 접어서 내용물들을 감싸고 김과 밥을 돌돌돌돌 말아서 꾹꾹 눌러주고 김밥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꾹꾹. 이번엔 김발로 다시 한번 돌돌돌돌 꾹꾹.
짜잔! 완성! 한살림 재료로 만든 김밥이라 그런지 이날은 김밥이 정말 건강한 맛이었어요. 아이들 도시락을 꾸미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했는데 어떤가요? 아이들이 집을 나서고 있어요. 차량이 도착하고 아이들이 친구들을 만나자 서로서로 반갑게 인사하고 있습니다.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차량에 승차하고 이제 곧 출발! 안녕, 잘 갔다 와. 즐겁게 여유롭게 재미나게 놀고 왔는데요. 글쎄, 훈장을 달고 왔네요. 얼마나 아팠을까.
멋지죠, 엄마? 완전 멋지죠, 엄마? 너무 웃겨.
엄마 날아가겠어. <laughs> 엄마 날아간다. <laughs> 어지러워, 어지러워.
언제나 즐겁게 행복하게 민스타티비였습니다. 안녕.